이제 BYD 아토 쓰리 가격이 아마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BYD 아토 쓰리는
단층대 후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를 열어서 어떤 아키텍처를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부활, 풍요 등을 상징.
잠시만요. 실례하겠습니다. 네, 지금 심장부를 보고 계신데 여기 어, 아키텍처 중에 가장 메인 심장부이고요. 어, 여기 끝단에 케이블 라인을 보게 되면 이게 다 마감 처리가 끝단에 다 노출되어 있죠. 이런 거는 지금 어, 마감이 제대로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테이블도 다 이렇게 노출되어 있고, 예. 마킹은 전부 다 해놨는데 어, 정비하기엔 되게 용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내부의 설계단 같은 경우에는 중앙 시스템이 아래까지 내려가 있기 때문에 이 정비하기에 되게 용이한 방식이고, 안에 내부 공간은 되게 널찍널찍해요. 근데 기본 우리가 많이 봐왔던 그 전기 순수 배터리 차의 메인 심장부하고는 전혀 다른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죠. 네, 케이블이 전부 다 바깥으로 다 노출되어 있고, 중앙부 시스템의 주요 이제 고전압 라인 같은 경우도 선이 되게 얇아요. 이게 이렇게 선이 얇게 되면은, 네, 아무튼 조금은 약간 아주 꽉 차여 있는 듯한 그런 내부 구조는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후드를 좀 열어서 좀 보고 계시는데요. 어, 아, 이게 너무 좀 허술하지 않나? 이게 저 안에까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취재 열기가 지금 상당한데. 어. 자, 그리고 판 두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 두께는 되게 얇습니다. 후드의 두께는 좀 얇은 편에 속하고요. 이거는 신슐레이트가 아니고 어, 일반 어, 보드 형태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죠. 판이 되게 얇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얇은 거예요. 손에 베일 정도로 되게 얇고, 여기 용접부 보게 되면은 이런 케이블 라인 같은 경우에도 마감 처리가 잘 안 돼 있어요.
자, 여기 보시죠. 여기도 지금 어스가 지금 되어 있는데 어스도 지금 케이블도 지금 마감이 지금 잘 안 돼 있고, 특히나 이게, 이게 짝대기이기 때문에 어, 후트를 좀 이용해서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고전압 라인의 주요 메인 라인인데 이 파이가 엄청 작죠. 네. 물론 두 개를 써서 이용하긴 했지만 저렇게 하게 되면은 어, 안전사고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유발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안에 보시죠. 여기 판 두께도 되게 얇죠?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간담회장에서 진행되는 미디어 큐 앤 에이 시간이 열한 시 오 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런 마킹 같은 경우도 네, 설계단에서 이거를 끝단까지 처리를 해줘야 이게 나중에 경화가 안 되는데, 네.
열한 시 오 분부터 간담회장에서 미디어 큐 앤 에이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기자분들께서는 운영요원 안내에 따라서 간담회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약간 설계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네, 이런 마감 같은 경우가
그리고 사용하신 리시버는 꼭 자리에 두고 나서 이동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예. 자, 안에 좀 내부를 볼까요? 네. 내부 구조는 미래지향적으로 좀 되어 있는데, 아, 내부는 이렇게 지금 고무줄 라인처럼 이렇게 좀 되어 있어요. 음. 가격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이런 형태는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제가 타면은 머리가 달 것 같은데? 여기 한번 앉아, 앉아보도록 할게요. 와, 버튼이 지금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모드,
뒤도 말랑.
스타트 스톱, 어, 틸트 해보도록 하죠. 아, 앉았을 때는 이 정도 헤드룸 공간이 나옵니다. 예, 위에가 좀 파랗기 때문에 뒤 공간 여유롭네. 괜찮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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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냥.
어? 네, 그냥 보통 같죠.
진짜 어.
어.
앉기 우리 앉기 뭐 그냥 저냥.
근데 헤드룸이 의외로 많이 나오네, 이게.
포지션이 괜찮네.
등받이 이게 인조가 인조가죽이야.
네. 인조가죽 아니면 이렇게 안 나와요. 어, 진짜 아낀다 이거. 이게 진짜 봐가지고.
어우, 사이즈 진짜
이게 사천삼백 원이면 보통은 빵원이라도
그럴 것 같아요. 네.
얼마나
이백사 마일.
이백삼 원 이상
이 친구들 되게 단순하게 디자인했구나.
아, 근데 실내 디자인이 되게 이렇게 막 차멀미가 나는 것 같죠. 그래도 뭐 이제 뭐 흘러내리는 것 같아.
<laughs> 네, 잘 봤습니다. 여기 지금 위에 또 동일한 디자인 플로우를 좀 보이고 있어요. 네. 이거는 여기 이제 문을 누가 닫을 수 있는 어, 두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어 두께는 어, 이 플라스틱을 빼고 어, 지금 요 정도 좀 나오고 있어요. 제일 큰 쪽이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 여기도 좀 해고카 처리가 돼서 외부 이물질 들어오지 않게 이렇게 여기 마감되고 여기 마감하고 깔끔하게 처리됐네요.
네, 열한 시 오 분부터 간담회장에서 미디어 큐 앤 에이가 시작됩니다. 혹시 아직까지 이동하지 못한 기자분들께서는 빠르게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이제 마킹이 다 되어 있어요.
열한 시 오 분부터 간담회장에서 미디어 큐 앤 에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일 열 같은 경우도 이거는 되게 잘 얇아요.
아직까지 이동하지 못하신 기자분들은 빠르게 객석 뒤쪽에 위치한 간담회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가 아닌데 지금 플라스틱 빼면은 거의 한 반뼘밖에 되지 않습니다. 얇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 지금 후드를 완전히 닫았는데 여기가 좀 이렇게 좀 벌어져 있네요. 디자인의 특성입니다. 역시 오픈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이 차량이 이제 삼천삼백에서 삼천백만 원 네, 이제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서 이 가격 파괴의 새로운 흐름을 아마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첫 스타트가 되면서 국내 전기차, 승용차 시장에 경쟁의 파란이 예고가 될 것으로 보여요. 실구매가는 이천만 원 후반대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운다. 걱정과 의심을 잠재울 기술을. 비와이디. 비운다. 공간을 빼앗던 모든 것들을.
이제 BYD 아토 쓰리 가격이 아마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BYD 아토 쓰리는 두 가지 trim으로 구성했습니다.
가격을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기본 trim인 BYD 아토 쓰리와 상위 trim인 BYD 아토 쓰리 플러스입니다. 가격은, 여러분이 궁금하시는 가격은 상위 trim인 BYD 아토 쓰리 플러스는 네, 삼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 삼천삼백만, 기본 trim인 BYD 아토 쓰리 가격은 얼마일까요? 네,
삼천백오십만 원.
기본 trim인 BYD 아토 쓰리는 삼천백오십만 원으로 소비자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한국 시장에 BYD 승용 브랜드를 소개하는 첫, 첫 해인 만큼 보다 많은 한국 소비자들이 BYD 전기차를 부담 없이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한국 고객들의 눈높이에 맞는 최적화된 가격을 책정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아, 이런 가격 파괴 수준.
지역에 따라 보조금은 다르겠지만 BYD 아토3 기본 trim을 구입하시는 일부 고객분들은 최대 보조금을 받을 경우 이천만 원대로도 구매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음.
품질의 자신감을 바탕으로 최상위 수준의 보증도 마련했습니다. 기본 차량은 육 년 또는 십오만 킬로미터, 고전압 배터리 보증은 팔 년 또는 십육만 킬로미터를 제공하며 추가로 배터리 용량의 칠십 퍼센트까지 보장하도록 하여 BYD 고객분들께서 안심하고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삼천백에서 삼천삼백 이 차량 가격이고, 전기차 보조금을 받으면 이천만 원대까지 떨어집니다. 실구매가는 이천만 원대. 팔 년에 십육만 킬로.
이와 더불어 국내 고객들을 위한 다양한 혜택들도 준비했습니다. 먼저 고객분들이 안심하고 차량을 운행하실 수 있도록 총 사 회의 무상점검을 제공하고 긴급 출동 및 무상 견인 서비스 역시 업계 최장 수준인 육 년으로 설정했습니다. 보다 편리하고 즐거운 자동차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티맵 내비게이션, 유튜브, 국내 음원 서비스 플로우, 노래방, 노래방 기능인 스팅레이 가라오케 등 한국 고객들의 취향을 고려한 편의 및 인포테인먼트 어플리케이션도 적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BYD 승용차의 한국 시장 브랜드 launch를 기념해 아토3 출고 고객 선착순 백 명을 대상으로 오십만 원 상당의 충전 크레딧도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오늘 기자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공개한 이 BYD 전시관은 오늘 행사 이후 고객분들이 자유롭게 브랜드와 제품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참여형 이벤트들로 재구성하여 일월 십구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이 주간 오픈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음.
여기 계신 분들과 방문하셔서 비와이디와 함께하는 이브이 라이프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가격 파괴 수준으로 들어오는 한국 시장에 전진을 않는다면 상당할 것 같아요. 어, 날씨가 지금 엄청 추워졌습니다. 어, 새벽 시간이기 때문에 음, 좀 빨리 좀 출발해야 돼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혼다 씨알브이 이천이십오 년형 차량에 대한 연비 테스트를 좀 더, 어, 주행거리를 좀 늘려서 용인까지 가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코스는, 어, 경부선을 타고 가다가, 예, 고속도로 타고 가다가, 네, 원주 방향으로 바-, 꺾어져서, 네, 거기서 이제 용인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도심도 약간 통과를 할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이제 강변을 타고 갈 거니까요. 지금 교통길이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차가 막힐 수도 있는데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네, power on을 하면요. 네, 지금 냉간 시기 때문에 바로 이제, 어, 예열이 좀 들어갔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트립 컴퓨터를 볼게요. 트립 컴퓨터는 현재 보게 되면